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흥부와 놀부라는 두 형제가 살았습니다. 흥부는 마음씨가 착하고 가난했고 놀부는 욕심이 많고 부자였다. 어느 봄날 흥부는 다리가 부러진 제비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제비의 다리를 치료하고 자유롭게 놓아주었다. 다음 해 가을, 제비는 흥부에게 박씨앗을 물어다 주었습니다. 흥부는 씨앗을 심었고 그것은 거대한 박으로 자라났습니다. 박 안에는 금, 은, 보석 등 보물들이 가득했어요. 흥부는 부자가 되었고 자신의 재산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었습니다. 놀부는 흥부의 운을 시기하여 그를 흉내 내려고 했습니다. 그는 일부러 제비 다리를 부러뜨린 다음 치료하는 척했다. 그 다음 해 가을, 제비는 놀부에게 박씨앗 하나를 가져다 주었다. 놀부는 부자가 되기를 바라며 씨앗을 열심히 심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박을 열자 괴물과 불운이 튀어나왔어요. 놀부는 모든 재산을 잃고 뼈아픈 교훈을 얻었습니다. 흥부는 형의 불행을 듣고 그를 도왔다. 놀부는 자신의 경험에 겸허해져 탐욕스러운 행동을 뉘우쳤다. 두 형제는 화해하고 평화롭게 함께 살았습니다. 그들은 재산을 나누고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도왔습니다. 어느 날 놀부는 흥부의 일을 돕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들이 일하는 동안 숨겨진 보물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고대 동전과 귀중한 유물로 가득 찬 상자였습니다. 그들은 그 보물을 마을에 기증하기로 결정했다. 마을 사람들은 감사하며 그 보물로 학교를 지었습니다. 흥부와 놀부는 계속해서 친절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들은 자녀들에게 나눔의 중요성을 가르쳤다. 마을은 번성했고 모두가 화목하게 살았습니다. 어느 날 한 유랑학자가 그들의 마을을 방문했다. 그는 그들의 친절함과 관대함에 감동받았습니다. 그는 그들의 이야기를 책으로 써서 그들의 명성을 널리 알렸습니다. 멀리 떨어진 곳에서도 사람들이 그들에게 배우러 왔습니다. 흥부와 놀부는 선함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대대로 전해졌습니다.
이야기의 교훈은 분명합니다. 친절은 축복을 가져다 줍니다. 탐욕은 불행을 초래하지만 회개는 구원을 가져다 준다. 항상 친절하고 관대하세요. 그러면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다른 사람과 나누는 것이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